질문 공명시대 Guide-ist 닥터 국가 시즌 5-8. 제목 AI와 국가 안보. 총보다 빠른 것은 코드다. 부제 보이지 않는 전쟁. 당신의 뇌가 전장이다. 인트로. 전쟁의 정의가 바뀌었다. 안녕하십니까? Guide-ist 닥터입니다. 여러분은 전쟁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휴전선의 철조망, 탱크의 굉음, 쏟아지는 미사일이 생각나십니까? 죄송하지만 그건 20세기의 전쟁입니다. 2026년 오늘 국가의 운명을 가르는 진짜 전쟁은 국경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소리도 없고 냄새도 없습니다. 단 한 발의 총성도 없이 단 한 줄의 악성 코드와 조작된 영상이 한 나라의 금융망을 마비시키고 대통령의 발언을 조작해 사회를 폭동 직전으로 몰고 갑니다. 지금 안보의 개념은 뿌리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총보다 빠른 것은 코드이며 핵폭탄보다 무서운 것은 1초 만에 전 국민을 속이는 가짜 정보입니다. 오늘 우리는 AI 시대 국가가 직면한 가장 은밀하고도 치명적인 위협, 그리고 우리가 준비해야 할 보이지 않는 방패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1. 현실. 총보다 빠른 것은 코드다. 먼저 달라진 현실의 전장을 직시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적군이 우리 영토를 침범해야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전쟁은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네트워크, 데이터, 알고리즘 속에서 이미 진행 중입니다. AI 기술을 장착한 해커 그룹은 24시간 쉬지 않고 우리의 전력망, 원전, 은행 서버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자동화된 침투입니다. 사람이 일일이 해킹하는 게 아니라 AI가 수백만 개의 경우의 수를 스스로 학습해 방어망을 뚫습니다. 또한 AI 기반의 딥페이크 기술은 어떤가요? 적국의 수장이 선전포고하는 가짜 영상을 만들어 퍼뜨리는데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유튜브와 SNS를 타고 퍼지면 실제 미사일이 날아오기도 전에 주식시장은 폭락하고 사회는 공포에 질려 마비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국가는 여전히 안보를 군사력과 무기 숫자로만 계산합니다. AI가 안보의 최전선에 등장했음에도 대응 체계는 여전히 철조망을 지키던 시절의 낡은 매뉴얼에 머물러 있습니다. 적은 광속으로 움직이는데 우리는 걸어가고 있는 셈입니다. 2. 성찰. 보이지 않는 전쟁은 인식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성찰해야 합니다. 이 새로운 전쟁의 목표는 과거와 다릅니다. 과거 전쟁의 목표가 건물을 부수고 영토를 점령하는 파괴였다면 AI 전쟁의 목표는 신뢰의 붕괴입니다. 적들은 미사일로 우리를 죽이는 것보다 우리끼리 서로를 의심하고 싸우게 만드는 것이 훨씬 싸고 효과적이라는 것을 압니다. 이것을 전문 용어로 인지전이라고 합니다. 정보가 정교하게 조작되고 뉴스의 출처가 흐려질수록 국민은 무엇을 믿어야 할지 모르는 혼란에 빠집니다.
저 뉴스 진짜야? 정부가 발표한 게 사실일까? 이 의심이 퍼지는 순간 군사적 공격이 없어도 국가는 내부에서부터 무너집니다. 즉, AI 시대의 국가 안보는 더 이상 국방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보를 어떻게 인식하고 판단하느냐에 달린 인식과 판단의 문제로 확장되었습니다. 전장은 최전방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스마트폰과 머릿속입니다.
3. 대비. 기술 안보는 국민 이해력에서 시작된다.
그렇다면 이 보이지 않는 전쟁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AI 안보는 국정원이나 사이버사령부 같은 전문기관만 잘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구멍은 가장 약한 고리에서 뚫립니다. 그리고 그 약한 고리는 바로 보안 의식이 없는 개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필요한 대비는 전 국민적 방어 태세입니다. 첫째, AI 정보 조작 식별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국가 차원에서 AI가 만든 가짜 영상과 음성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경고하는 디지털 레이더를 돌려야 합니다. 둘째, AI 생성 컨텐츠 표시 의무화입니다. AI로 만든 모든 컨텐츠에는 반드시 AI가 생성함이라는 디지털 워터마크를 박아야 합니다. 이것을 어길 시 강력하게 처벌하여 정보의 오염을 막아야 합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국민 대상 정보 판별 훈련입니다. 우리가 민방위 훈련을 하듯 이제는 디지털 민방위 훈련을 해야 합니다. 낚시성 정보, 가짜 영상을 구별하는 법을 학교와 직장에서 정기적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이 대비 없이 기술만 강화하는 것은 성벽은 높게 쌓았지만 성문은 활짝 열어두는 것과 같습니다. 국가는 방어하지만 사회는 무너질 것입니다.
4. 비전. 안보의 중심은 무기가 아니라 신뢰다.
우리가 나아가야 할 비전은 무엇입니까? AI 시대 가장 강력한 안보는 최첨단 미사일이나 핵무기가 아닙니다. 바로 단단한 신뢰 사회입니다. 아무리 정교한 가짜 영상이 퍼져도 국민들이 이거 출처가 어디야? 팩트체크 된 거야? 라고 묻고 검증할 수 있다면 적들의 공격은 무용지물이 됩니다. AI 시대의 안보는 국가가 국민을 일방적으로 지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국민이 이 기술적 상황을 이해하고 함께 질문할 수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기술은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패를 쥐는 팔의 힘은 바로 사회 구성원 간의 신뢰에서 나옵니다. 서로 믿지 못하는 사회는
AI라는 바이러스의 가장 취약한 숙주가 될 뿐입니다. 5. 결론. 국민을 배제한 안보는 유지될 수 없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AI 안보를 여전히 군사 기밀이나 전문가들의 영역으로만 가두려는 국가는 위협의 절반만 보고 있는 셈입니다. 아니, 절반도 못 보고 있습니다. 국민이 이해하지 못하는 기술은 결국 공포와 혼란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공포야말로 적들이 가장 원하는 것입니다. AI 시대의 국가 안보는 국민을 수동적인 보호 대상으로만 봐서는 안 됩니다. 국민을 능동적인 방어 주체로 참여시키는 시스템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의심하는 눈초리, 출처를 확인하는 습관, 그리고 왜? 라고 묻는 질문 하나하나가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사이버 요격 미사일입니다. 지금까지 Guide-ist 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I는 우리를 대체하려는 것이 아니다. 다만 우리가 질문을 멈출 때 스스로 대체될 뿐이다. AI 시대의 생존법은 질문하고 이해하고 통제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AI is a treasure house, but the key lies in your question. AI는 보물 창고다. 그러나 열쇠는 당신의 질문에 달려 있다.